자, 오늘 연천이 영하 십육 도, 십칠 도까지 떨어져서 오늘 재밌는 걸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. 자, 물이 끓길 기다렸다가 한번 신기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깨진 거 아니야 이거?
왜?
깨졌어, 깨졌어, 깨졌어.
깨진 거.
<laughs> 야, 저거 어떻게 깨지냐 저거?
아, 진짜. 이상하지?
알겠어, 알겠어.
응.
어, 깨졌다.
어떻게 줬어, 그거?
끝에 아빠, 아빠 나 나갈 때까지 기다려줘.
야.
아, 같이 가.
장가.
조용히 해라. 어디다 뿌린다고 얘기를 해줘야지.
어? 빨리 나와, 빨리.
요거만 찍어, 물?
간다.
물?
아니, 날 전체적으로 찍어야 돼. 간다. <laughs> 대박이지.
뭐야, 안 보여.
오, 야, 눈 내려, 눈 내려. 끌었어, 끌었어, 끌었어. 가자. 자, 하나, 둘, 셋. 오.
여긴 젖었어.
더, 좀 더 추워야 돼.